아, 아, 안 돼.
와,
가기 전에 받으셔야 돼요.
안 챙긴 거 없어? 안 챙긴 거 없어?
안 챙긴 거?
너가 도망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왜 그런 거예요? 저 한번 가져간 마지막 책.
마지막 책.
마책. 이거 한번 봐줘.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제일교회 회장 양효진인데요.
아, 아니면 아니면 그런 거 그런 거 어때?
아, 라이프타임.
라이프타임 없으니까 아니면 전도 책상 파라솔 테이블 어때?
아,
파라솔 테이블 그나마
누가 가져가냐고. 누가 그 가져가냐고. 올려라 올려라 올려라고 전도 전도 테이블 가져가야지.
전도 테이블 가지고 가야지.
우리 수련회 가냐 지금?
전도 테이블 가져갈래, 효빈아?
전도 테이블 뭐야?
그 플라스틱
아, 어, 그러자, 그러자.
아,
이렇게 해서 유튜브 찍으시는 거예요?
음.
의자 거기 있는데?
다섯 개 여섯 개 생긴 것 같은데?
긴장이. 어때요? 소감이 어떠세요?
아, 오늘 수련회 간 소감이요?
네네네.
아, 너무 기쁘고요.
네.
네.
<laughs> 목사님 소감이 어떠세요?
좋아요. 기쁘고요. 명수 함께해서 기뻐요.
저도요. 기쁘고 기뻐요. 기쁨이 두 배. 기쁨 두 배 이벤트.
네, 리더. 리더의 무게란. 여기 짐이 한 다섯 개 있으신 것 같은데.
아, 네. 마음의 짐이 좀 많아가지고.
어깨가 많이 축 처지셨네요.
쉽지 않네요.
어깨 운동을 좀 하셔야 될 듯?
저 이거
네, 그
어떠세요?
뭐가요?
그냥요.
은혜 많이 받고 오세요. 화이팅!
저희 이제 명수 오면 기도하고 갈까요?
주옵소서. 선발대 이제 출발합니다. 오고 가는 길 지켜주옵시고 가서 세팅하고 준비할 때 안전사고 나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의 불을 덮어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가는 도중에 우리 마음 안에 기쁨을 주시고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내려달라고? 아니, 제가 바꿨어. 자, 갑시다, 그럼. 우리 하나, 둘. 뭐해? 아래로 무슨 얘기할 거야?
그냥 해, 그냥 하자.
아, 언제?
출발. 하나, 둘, 셋, 출발! 저희는 수련회로 출발! 하나, 둘, 셋, 점프! 어, 점프하면 그거 도착하는 거야. 어? 하나, 둘, 셋, 점프! 어? 들어갈 수 있어? 정말 이렇게 차 올라갈 수 있나? 차 이렇게 들어갈 수 있나?
주차장 가는 길이래.
그러면 올라갈까요? 왜냐면 이거 하고 어떻게 또
아니, 어딨냐
이렇게 이렇게.
얘네 신호가.
어, 원래 안 봐서? 여기 뭘 더 돼, 그러면?
배고파요.
아, 아, 아.
나비 춤추게 하네. 모든 것 다해 찬양해 춤을 추며 자비.
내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예수님을 올바로 알고 예수님과 친밀해지셔야 돼요. 아멘. 네. 아까 차에서 오는데 어떤 청년은 그래요. 와이파이 비밀번호가 뭐냐 되냐. 자, 그랬어요. 그럴 수는 없을 거라고 너무 재밌어갖고.
하나님의 선교는 우리를 부르시고 보내시는 하나님인 것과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행하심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 교회에서는 어떤 말로 표현하죠? 하나님 크기의 일을 경험한다라고 표현을 하죠. 하나님의 행하심을 날마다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선교에 간다고만 그게 경험되는.